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인국민회 기념재단 이사장 윤효신입니다. 오늘은 10월 3일 개천절입니다. 개천절은 우리나라 4대 국경일인 3.1절, 광복절, 제헌절, 개천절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국경일들은 일제 식민지 시대와 연계되어 역사적인 아픔이 연계된 날이지만 개천절은 그런 아픔이나 피해의식 없이 전 국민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유일한 민족의 큰 생일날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반만 년 전 우리 첫 나라가 탄생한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위대한 정신과 원대한 희망으로 세워진 민족의 생일이지요. 미주 동포의 한 사람으로서 미국이 독립기념일을 전 국민의 국가적인 축제로 성대하게 보내는 것을 수십 년 동안 보아 부러워했습니다. 우리 개천절도 이와 못지않게 온 국민과 해외 동포가 함께 기리는 한민족의 경축일이 되었으면 합니다. 서기 2020년이며 단기 4353년인 오늘 개천절을 맞아 조상들의 개척 정신이 민주주의 꽃을 피우는 모범적인 국가가 되는 반석이 되기를 소원하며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며 개천절을 맞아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